안녕하세요. 꽃멍 하는 오십 대 청춘 행복꽃 순재입니다. 날씨가 정말 좋으네요. 어, 해가 없을 때는 쌀랑하고 춥긴 하지만 해가 있는 한낮에는 정말 좋습니다. 그런데 너무 조금 가물어요. 가물어서, 어, 친구들이, 어, 잘 마릅니다. 요즘 날씨가 쌀랑해도. 서서히 겨울 채비를 하게 되잖아요. 그런데 이거는 원래 이 색깔 국화가 아닌데 동국이라는 아이거든요. 저는 이 색보다는 요 색상으로 있을 때 흰색 요렇게 있을 때 좋은데, 요렇게 깨끗하게 있을 때 좋은데 요 아이가 단풍이 들었나 봐요. 해가 없는 곳에서 이렇게 다 물들었습니다. 원래 이런 색인 것처럼 뒤를 안쪽으로는, 안쪽으로는 요런 색이 있네요. 겉보, 그냥 겉볼 때는 다 요런 색깔이 있는 그런 국화처럼 보입니다. 이 친구는 국화인지 구절초인지 잘 모르겠는데요. 제가 꺾꽂이 해 놓은 상태입니다. 저쪽 이웃집에, 어, 예쁘게 담장 너머로 아주 마-, 많이 피어 있어서, 어, 가져다가 꺾꽂이를 해 놓은 지가 꽤 되었거든요. 꽃핀 상태에서 꽂아 놨습니다. 국화나 구절초를 그래서 이렇게 이때 너무 크거나 미울면 이렇게 꺾꽂이 해서 밑에 흙도 있고요. 꺾-, 꺾꽂이 해서 놓으면, 어, 혹시나 이 아이들은 뿌리가 내릴 경우가 있습니다. 뿌리가 내리면 그냥 다음에 또 키우면 되지요. 요것도 핑크, 어, 구절초가 이제 피고요. 요거는 또 노란 동국입니다. 노란 동국인데 화분에서 또 자라가지고 또 이렇게 해놨어요. 근데 지금 또, 어, 저희 집에는 지금 또 피는 국화들이 또 있습니다. 요거 내내 바위, 바위 국화라는 그 낮게 붙어서 바위 틈이라든가 이런 데 붙어서 크나 봐요. 바위 국화라는 친구입니다.
바위국화. 잎사귀가 국화잎 같진 않지요. 그러니까 요거는 또 향국화입니다. 이 친구도 아직 몽오리가 이런 상태예요. 이렇게 보시면 몽오리들도 아직 이제 자라는 몽오리들이 많이 있잖아요. 그래서 이 친구가 시월, 십이월에도 계속 이러고 피어져 있습니다. 이 친구 십이월에 어, 들여놓느냐 안 들여놓습니다. 이 자리 계속 있어요. 자, 십이월에도 이 친구 꽃 피어져 있는 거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, 요 장소에서 좀 오전에 잠깐 햇빛 보고요. 그렇게 있습니다. 자, 흰색인데요. 깨끗하니 예뻐요. 순수하지요? 요거는 미니 사과나무 아래에 안개꽃이, 안개초가 어, 씨 떨어진 아이가 자라가지고 지금도 계속 요렇게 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게 안개초예요. 안개초. 요 옆에 새로운 그 싹들은 또 봄 되면 꽃이 필 봄맞이 꽃입니다. 봄맞이 꽃이 무척 많이 자라고 있어요. 저 아이들이 꽃 피면 꽃다발 한 다발 될 것 같습니다. 아직은 햇살이 있는 상태에서 촬영을 하는데요. 크로바 꽃입니다. 푸르게 피는 크로바. 이렇게 푸르게 피는 크로바 꽃이 어, 하나씩 있어요. 뭔가 또 이 계절에 또 봄 느낌이 나고 어, 좋은 것 같아요. 저 아이가 여름에는 가운데가 텅 비었었거든요. 다 녹아서 그냥 뒀었어요. 그랬더니 가운데 가해로 또 자랐던 아이들이, 녹지 않은 아이들이 다시 또 가운데까지 잎사귀를 이 계절에는 다 차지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그 다이시아가 여름에 다 녹고 이렇게 어 그냥 조금 있었는데요. 제가 그래서 플라스틱 화분에 이렇게 심어 놨는데 오늘 보니까 뭐 주황색이 보여서 보니까 요 주황 다이시아가 요렇게 피었습니다.
이 다이시아들도 여름은 어, 좀 시원한 게, 역시 풀떼기들은 다 여름에 시원한 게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이렇게 어, 새순이 예쁘게 올라오죠? 요거 건드리지 않고 그대로 잘 키워봐야겠습니다. 지난 봄에 들여왔던 그런 친구이죠. 여기는 또 겹물망초가 또 요렇게 피고 있습니다. 앞, 저 뒤쪽으로는 진 것 같고 앞쪽으로는 겹물망초가 피었지요. 이렇게 어, 봄처럼 많이 풍성하게 피진 않았어도 저희 집에는 다 한두 송이씩 다 꽃이 피고 있습니다. 이 빨간 구절초가 햇빛 받고 있을 때 지나가시는 해, 어, 보면 밖에서 보면 굉장히 예뻐 보이거든요. 꽃들도 너무 가까이서 보는 것보다 적당히 거리 떨어져서 보면 예쁘잖아요. 더 예뻐 보이잖아요. 요거를 그래서 어느 분이 예쁘다 예쁘다 밖에서 예쁘다 예쁘다 계속 그러시면서 자기네 집에 뭐가 있는데 어, 뭐랑 바꾸면 좋겠다 막 한참 그러다가 <laughs> 가셨습니다. 이 왜냐하면 요 아이가 올해 그냥 별로 상태가 좋지 않아서 또 저도 제가 볼 때는 별로 예쁘지 않은데 어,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굉장히 예쁘다고 하십니다. 빨간 구절초도 이제 거의 다 간 것 같아요. 일찍 핀 친구들은. 지금 요 비덴샤를 베, 그동안 베란다에 있었던 거 기억하시나요? 그런데 지금 햇살 있는, 있을 때 요 마당 비닐하우스 입구 쪽으로 데리고 왔거든요. 어, 조금 벌, 병충해도 생기는 것 같고 물을 맘 놓고 못, 못 주니까 지금 보세요. 벌들이 와가지고 어, 봄 같지요? 봄 느낌 나죠? 저희 마당은 햇살 드는, 드는 동안에는 완전 봄, 봄 같습니다. 어, 제가 그럴 때 햇살을 즐기느라고 이 햇살이 있는 동안에는 마당에서 살다시피 합니다. 한여름 빼고는. 저 뒤에는 사계국하고요. 여름에 더워서 비들비들 하던 비덴샤는 어, 또 가을이 되면서 새순이 나오고 해서 그래도 겨울 되기 전에 꽃이 필까 어, 기대를 안 했었는데요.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. 꽃몽오리가 이렇게 꽃이 피었고 또 꽃몽오리가 몇 개 보이기 시작하네요. 그래서 요거 이렇게 거리 화분으로 낮에 햇살 보고 저녁에는 들여놔요. 아, 여기는 또 히도미인데요. 또 아주 작은 바닥을 기며, 기는 그 친구가, 이 친구도 또 여름에는 거의 다 녹았었어요. 그런데 또 살아있는 아이가 또 이렇게 자라서는 지금 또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. 햇살에, 햇살 아래서 완전히 봄 느낌 나죠. 이 친구가 히도미, 여름에는 제대로 꽃을 못 봤었어요. 봄에 잠깐 꽃 보고. 하우스 안에서 오늘 가장 예쁘게 핀 그 사랑초를 햇빛이 없는 쪽으로 데리고 왔습니다. 지난 시간에는 하우스에 있는 상태에서 그냥 보여드렸는데요. 지금까지 햇빛을 못 보고 있다 보니까 아주 예쁘지요? 사랑초였습니다. 오늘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